광주시의 내년 살림살이 규모가 1조 4,560억 원대로 편성됐습니다. 올해보다 28% 정도, 금액으로는 3,200억원 넘게 늘어났습니다. 오용석기잡니다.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회복하고 각종 현안 사업 해결을 위해서 광주시가 편성한 내년 예산안의 규모는 1조 4,567억 원에 이릅니다. 전년 대비 3,200억 원 정도 증가한 것으로 일반회계는 1,500억 원가량이, 특별회계는 1,700억 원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분야별로 살펴보면 사회복지 분야의 전체의 39% 정도인 4,262억 원이, 교통·물류 분야에는 184억 원이, 환경 분야에는 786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이 같은 예산은 시민 편익시설 확충을 위해 생활 SOC 사업에 집중 편성됩니다. 광남동 행정복합문화시설 건립사업과 야외 물놀이시설 등 체육복합화 사업에 470억 원이, 팔당 허브섬 페어로드 조성에 21억 원, 자연휴양림 조성사업에 70억 원이 각각 배정됐습니다. 또 서민 생활 안정을 위한 지역 일자리 창출에 11억 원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선 지역화폐 발행 지원에 117억 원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급격한 인구 증가에 따른 행정수요 지원을 위해 오포읍 등 행정구역 개편에 37억 원의 비용이 책정됐고, 교통난 해소를 위한 도로 기반시설 확충 등에 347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12월 20일까지 열리는 광주시의회 제2차 정례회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